키퍼. 자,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마지막 게임이에요?
어.
왜 마지막 게임이에요?
응? 오늘 4쿼터 사기로 했잖아.
공 안 뺏기는 거 목표인데 공 두 번 뺏겼어. 공 하나 챙겨 먹다가 25 먹어.
안 먹고 싶은데.
잘 들려.
어이구.
어, 잘 돌렸다.
바로 때려야 돼.
툭! 그렇지. 안 보인다.
엄민석 패스 씨발 또 꼼꼼히 안 주나?
아이씨, 욕하지 말고 안 보여요. 비켜요. 아, 은석이 형 체력 봐라.
어이.
저거 내가 쓰면 또 존나 시끄러워. 아씨 단톡방 불나뿐다.
정말 한 칸 더 밀어야지. 세쿼터 옛날에 재밌었나?
아니, 부족.
재밌었다 이거.
부족, 부족.
뭐 부족하노?
더 차야, 더 차야. 많이 뛰시다. 네?
정말 이상하다. 하나에 앞으로 말고 옆으로 갔었어야지. 그 각이 안 나와서 못 줘. 앞으로는. 옆으로 벌렸어야 돼.
오른발, 오른발!
마무리다.
홈런. 와우.
아우, 세이빙 좋다.
낙지나 뒤로 세 번.
그래, 안 보인다.
말해줘요, 그러면.
지 잘생겼다고 자꾸 카메라 찍힐란다.
낙지 잘생겼다.
이런 생겼으면 됐지 뭐.
잘 차보면 다 이야기 하고.
네? 반대 땅. 그렇지, 이거지.
아우, 잘 줬다.
잡아놓고. 잡아놓으면 너무 힘들네. 수비 다 내려.
어이구야. 전혀. 어이, 됐다. 오른쪽 구석. 툭.
<laughs> 가고 있다, 씨.
누가 올라가라 했지?
정호가. 어디서 올라가니까 가고 있다, 씨. 하고 있다, 씨.
그렇지, 때려. 이거 잡아놓고. 다음. 됐다.
아, 하나 위치 좋아.
너무
하나 콜.
아우, 잘 봤다, 하나. 굿패스다.
됐다, 때려.
하나 많이.
저, 씨.
아, 진혁이 good! 내려, 진혁이 내려!
저 사람이가 그 27살 계정.
응, 응.
야, 근데 강원에서 여기까지 공짜로 오죠?
열심히.
대단해, 대단해.
열심히 운전해서 오지, 뭐.
아, 하나 방금 패스.
하나가 그런 건 좋아. 자기가 딱 잡았을 때 잘 내줘.
1인분 하는 거야.
응. 아니야, 하나 바깥으로 벌려.
벌려, 벌려, 윙!
벌려 찾을 수가 있지.
응?
지랄. 이야기가 힘 다 뺐지.
응. 안 되면 다시 돌아 나와서 킵으로 나가야 되는데.
바로 때려, 바로 때려.
민서가 거기 있지 마라. 가운데 들어가라 이제.
잘 잡고. 아이고야.
하나 앞으로 가고 옆으로.
재원이 형 푸시!
아, 잘 쳤다.
더 쳐야지. 더 쳐야지.
한 번 더. 땅.
그렇지. 한 번 더 쳐야지.
그렇지.
짧게. 한 번 짧게.
센스, 저런 거 센스 있다니까.
그렇지.
지금 4호도.
됐다. 빠트. 됐다.
잘 잡고 민성아.
아샤!
오. 저거 들어갔으면 영호 형도 쭈구리 되는 거지. <laughs>
아, 방금 재원이 형 진짜 잘 쳤다.
센스 있는 거다, 첫 썬더라도
아, 진짜 딱 윙어들이 딱 칠 수 있는 딱 그거였다, 타이밍.
우리 형들 대체다 보아이가 힘들어.
나오면 안 되지. 나오면 안 되지. 최종인데.
아, 정우 책임감 있는 모습 좋아. 아, 서정우 good!
오른발이잖아. 그래. 그래. 그렇지. 오, 에? 어이. 그렇지. 지금!
한 번에, 한 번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민성!
출발!
아우.
아유, 하나로 봐야지. 나이스 패스.
왜! 마무리!
때려라. 왜 깔깔 나노? 은서 이거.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다시. 그렇지.
<laughs> 2대1을 개떡같이 주니까, 씨.
민성 진짜 윙백이 죽인다.
안 돼. 탕. 에? 됐다, 됐다, 됐다. 급해.
한 번에 콕 찍어줘야지.
급해. 아이고야.
지금 재원이 형 은서한테 빡친 거 맞지? 방금? <laughs> 지금 족같이 놓네 진짜.
2대1 개떡같이 주니까 재원이 못 들고 가는 거라.
농담이 아니고 내 2대1은 존나 맛있게 가지 않나?
아까 진짜 맛있게 했다.
난 뭐 늘 그렇다. 갖다만 대면 들어가는 거지.
오늘 이별로 찍어볼까?
배터리 다 풀 때다. 미성이 존나 안 들어간다 진짜. 영호 형 보고 있다. <laughs>
영호 형 보고 있지?
아, 조인영 좋다.
만달아라.
<laughs>
잡아.
아이고 킥.
그렇지. 잡아주고. 그렇지.
야.
혼자 해, 혼자 해.
샤워도.
그렇지. 잡아놓고.
<laughs> 야, 이거
아, 크게 얘기해 줄 거야.
아, 은수 원터치 good.
밖에서 보니까 진짜 코미디인데. <laughs>
크게 얘기해.
아이, 말 자제해야 된다. 영상 다 들어간다 이거.
소리 자르면 되잖아.
아, 민석이는 그냥 재밌다 정말.
영상 다 들어가.
맞자. 컨트롤 안 돼.
남자답다 정말. 시원한 날리뿐다 이거. 뒤에 남자야.
은수도 지금 짜증난다 지금.
못 넣으니까.
어이구야.
하나야, 자신 있게 사이드 잡으면.
잘하고 있다 하나. 제일 잘한다 이제.
전환.
우리 수비들은 공을 못 잡는다 지금. 빌더 관여를 못하네.
소리 너무 없다. 좋은데?
은석이 형이 저게 힘들어.
하나 벌려, 하나 벌려.
가야지. 응. 컴백!
너무 길다.
터치.
동기 안쪽으로 더 들어와줘. 혼자 있지 말고.
어이구야. 앞에 투.
그렇지, 돌아. 아유. 외선 바로 돌아.
옆에.
이 수비 다 내려오고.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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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가야지, 나가야지, 나가야지.
하나 나가, 하나 나가.
사이, 사이.
지금!
그렇지. 바로 안으로 쳐.
아, 늦었다. 더 벌려서 뛰었어.
이게 방금 빨리 안 나가니까.
받았을 때 바로 줘야 돼. 늦었어 이제.
빨리 안 나가니까. 빨리 나갔으면 좋았는데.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땅 땅.
상대 수비 라인 봐라, 상대 수비 라인.
하나야, 너무 가지 마. 너무 가면 라인에 걸리잖아.
어딨어?
플레이!
아니 저렇게 낮게 찬다고?
야, 골 안 넣을 거가!
영호 형 보고 있지?
혼자 해봐.
아, 너무 또 안 놓친다. 한 번 더.
아이 또
그렇지, 그렇지.
각이 없어, 각이 없어.
이게 문제인 거야.
툭.
저는 잘 줬어야지.
Yes.
결대로 쳐야 돼. 그래도 좋다. 한 번에.
야. 오, 오유. 키퍼.
야, 저거 발에 걸렸으면 들어갔다, 저거.
주면 되지. 그래.
라인.
그렇지, 주하나, 그렇지,
자, 네.
라인.
잘한다. 옳지, 잘한다.
어우, 좋아.
안에.
하나 넣어주고, 그렇지, 하나 그렇지.
주고 나가.
출발!
지금! 너무 멀리 본다.
이것도 좋은 찬스다.
이것도 좋은 찬스, 좋은 선택이다.
은수야, 콜!
너무 멀리 봐.
지금 하나 지금 부하 계속 걸리잖아. 좀 쉬어줘야 돼.
아우.
근데 방금 내가 미들이었, 만약에 내가 은석이 형이었으면은 그냥 사이로 주던지 아니면 그냥 킥으로 갔다.
민승아, 미리 한 발 더 나가.
때려줘야지, 때려줘야지, 지금. 그렇지. 그냥 그대로 나가.
가, 결 살려, 결 살려, 결 살려, 결 살려, 쳐!
때려.
때려.
어디? 너무 뻔해. 너무 뻔하게 찬다, 공을.
주하나 왜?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나이스!
하나 왜?
아, 중간 너무 빈다. 라인 안 미니까.
대정아 있다, 대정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은수 도와줘, 은수야.
쳐.
이지고 뭐야?
쳐.
하나한테 오겠다 보니까.
그렇지.
한 번 더.
와, 타이밍 너무 많다. 진짜.
때려.
됐다. 됐다. 오!
야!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
하나 더.
맞아. 맞아, 맞아.
난제 카메라 봐봐라, 옵사이드지.
어우유, 잘 때렸다.
푸시! 죄송합니다. 어드밴티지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방금 푸시.
고랑 파울, 고랑 파울. 가, 가, 결 살려 가.
이때 올라가야 된다고.
이때 올라가야 돼.
하나야, 거기서 잡으면 그때 올라가야 된다고.
반대, 이런 반대.
아유, 실컷 잘 잡고 뒤로 오는 상황이야. 하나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올라갔어야 돼, 두 번째 터치에는. 하나야, 그 두 번째 터치에서 올라갔었어야 돼. 접지 말고.
아따, 빠르다. 또 추워.
민성아 받아, 민성아 받아.
놓고 돌고. 하나 출발, 하나 출발.
그렇지. 아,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니한테 온다, 하나 니한테 온다. 들어가. 성이야 힘 다 됐다. 아, 상웅이 좋아. 아, 정호 good.
저거 뭔가 민승이 형 거 아니었나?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괜찮아. 은수가 힘이 다 빠진 것 같아. 정호 괜찮아? 곧 더본 플레이하겠습니다. 하나야 말을 좀 더 많이 해 형들하고.
됐어.
그래도 살려가, 결 살려가, 결 살려가.
쳐도 돼, 쳐도 돼. 지금 그렇지.
아, 이번에도 왜 안 올려 하나야? 던져놓으면 은수 거고.
오, good 패스.
응? 그럴 때문에 씨. 됐다. 왼쪽.
Good play.
가끔 하나 잘 못 던진다. 던져놓으면 잘 못 던져. 지금 영상 몇 분?
21분.
25분.
아, 성령이 good!
안 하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안 쳐도 돼.
안 때려도 되는데. 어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은수 저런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성실해, 은수. 저런 부분. 존중한다.
근데 성현이도 뒤에서 킥을 많이 해봐야 되죠.
성령이 지금 킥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 계속 나오고 있지.
근데 계속 해봐야 돼. 안 되는 걸 알아야 돼. 어우.
킥이 정확하게 중요한 게 아니고 타이밍이 중요한 거야. 이봐, 이런 거.
그렇지, 바로.
민승아 준비.
나가야지. 나가야지.
하나 나가야지.
민승이가 민승이 한 주고.
민성아 돌려 한 번에.
지금, 지금. Good. 마무리해, 마무리해. 어디가? 아니, 안으로 들어가야지. 저러지 마, 어떡해.
민승이 잘 가노? 아, 정호군.
근데 방금 선택은 민승이 형이 대주는 선택이 훨씬 좋았어.
맞지? 한번 대주고 주면 땅 치고.
정호가 그냥 민승이 형 발밑에 세게 탁 주고 한 번에 하나 또 돌려주면 끝이었어.
어.
그걸 다 알면서도 너무 안 해.
아, 못 봤다. 안 들어. 아니네.
잘 잡는다 그래도 하나. 주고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한번 쳐. 쳐.
쳐야 돼.
자신 있게 쳐.
어이구야.
방금 잘못 쳤다. 탁, 탁, 툭 쳐야 되는데. 탁, 탁, 툭 하니까 <laughs>
타이밍이 너무 늦다.
몸이 못 빠져나가지.
그렇지.
그건 어쩔 수 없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안 돼.
원래.
저서 너무 논다. 나와야 때 나와야 되는데 빨리. 25분.
응. 때려.
좋.
맞아, 맞아, 맞아. 야, 보자.
콕 찍어줘야 돼.
어, 좋다.
머리. 아! 찍어야 되는데.